누군가의 친구로, 누군가의 연인으로 활발히 활동했던 이루다에 대해 이야기해드렸죠. 근데 그 이루다가 서비스 중지를 할 것 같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퀘스트 주는 골방지기 촌장입니다. 이루다는 다시 말씀드리면 페이스북 메신저에서 동작하는 가상의 응답 프로그램입니다. 관련해서 상세 내용은 링크로 공유드리고 오늘은 어쩌다가 그 이루다가 서비스 정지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전 영상에서는 이루다가 성희롱의 피해를 당하고 있다고 했는데 관련해서 재밌어 하시는 분, 흥미로워 하시는 분, 혹은 불편함을 느끼는 분이 있었는데 사실 일 대일 대화에서 자신이 어떻게 즐기느냐의 문제일 뿐이라 그걸로 중지를 하게 된 건 아닙니다. 성희롱 이슈가 한동안 컸을 뿐이지 그 외에도 이슈가 두 가지 정도 있었습니다. 바로 특정 계층 비난 및 개인정보 보호 문제이지요. 특정 계층 관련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테이에서도 있었던 문제로 사람들의 대화로 학습하는 에이아이 특성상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학습을 시키면 동일한 관점의 이야기를 하게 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테이 때는 히틀러를 옹호하는 발언도 했다고 하지요. 다만 해당 문제는 현재 많이 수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제일 큰 문제가 된 건 개인정보 보호권입니다. 일전에 제작사에서 했던 서비스로 연인 사이의 카톡방 내용을 분석해서 애정도를 표현해주는 연애의 과학이라는 유료 서비스가 있었고 이루다의 개발에 해당 채팅 데이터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서비스를 이용할 때 서비스 약관 중에 신규 서비스 개발에 활용될 수 있다는 부분이 있었다지만 사람들은 그게 에이아이 개발인지 몰랐다는 점이 첫 번째 문제가 되었고, 이번에 이루다의 답변 중 일부 답변이 이름, 주소, 계좌번호 등을 노출하게 되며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관련하여 제작사인 핑퐁팀에서는 이루다의 서비스를 중지하고 개선해서 돌아오겠다고 의견을 남겼으며 정부에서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여부를 조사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분명 잘 만든 프로그램임이 분명하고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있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처음에 난항을 얼른 딛고 일어나서 한국형 에이아이의 한 획을 긋는 제품이 되면 좋겠습니다. 골방지기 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관련해서는 동영상 더보기에 관련 내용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같이 이야기해보시거나 평소에 연락이 뜸했던 사람들에게 링크를 보내면서 이야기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완료라는 문구를 포함해 댓글 주시면 경험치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